당신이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? 일본인들은 그것을 이키가이라고 부르고 세계의 모든 사람들은 이키가이를 가지고 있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는 이유입니다. 그것은 당신이 좋아하고 잘하는 기술, 지식, 활동, 당신이 돈을 받을 수 있는 것, 그리고 세상이 필요로 하는 것의 완벽한 균형입니다. 이키가이 테스트는 가장 종합적인 온라인 직업 및 성격 테스트입니다. 10분 이내에 사명, 열정, 직업 및 소명이 포함된 자신만의 이키가이 다이어그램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당신은 또한 당신의 성격 유형을 확인합니다. 그리고 어떤 직업이 당신의 가치, 기술 및 지식에 가장 잘 부합하는지. 성공하기 위해 마스터해야 하는 몇 가지 작업 외에도 마지막으로 귀하의 경력에 가장 적합한 몇 가지 대학을 알려줌으로써 귀하의 여정을 시작하는 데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. 예, 모두 10분 이내에 완료됩니다. 이키가이 테스트는 역동적이고 지능적입니다. 이동하면서 변화하고 적응합니다. 정직하십시오. 그러면 오늘 진정한 목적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이키가이 테스트.